어, 우진이다.
어머머.
우진아.
오, 잘.
씻어.
우와, 우진.
잘한다. 하나, 둘, 셋.
드세요.
아유, 썩네.
맛있어?
아, 이거 탄 거?
우와.
음.
맞아.
얘는 어차피 이거지. 야.
아, 이게 소금 다 쓴 거구나.
냄새. 우진아, 고등어 냄새.
우리 저거 부채살 있는데 저거 어떡하냐?
어머나.
아, 여기도 하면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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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여기 있잖아요. 어, 걱정하지 마요. 주소 갖고 왔다.
아, 집에서 갖고 왔나?
대신 전해주신 거죠?
우리 집에서?
갖고 왔다.
비싼 거 아니에요, 이거?
조금.
음.
오!
오, 아파트
이거 우리 아파트잖아.
아,
장에만
이거 내일은
내일은,
오는 거예요.
푸드트럭.
아, 내일은 다른 거구나.
더 많이 사놓. 어제 야시장에서 잘 싸왔지?
이거 납도로.
아니야, 이쪽이다.
아, 이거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
으아.
아, 아, 그냥 기록용, 기록용이지.
응? 오, 이거 조금
<laughs> 그러네.
그러게 잘 구운다. 어, 잽도 안 됐네.
옛날에, 옛날에는 막 크니까 없고 지금은 좀 아니고
음, 음.
크니까 더 이뻐졌더라고.
근데 이- 어, 그, 근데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한 것도 그건데 점점 점점 크면은 이 뭔가 아들하고 아빠의 이, 이게 진짜 뭔가 좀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음.
저도 솔직히 음,
를 나가야 돼. 옛날에 영업할 때는 또 맨날 부산 왔다 갔다 하고 그랬는데 그게 또
음,
지원이가 뭐 이렇게 우리 갈 건 없는 거야. 그래서 우리 신발 사러 갔다.
난 여기 없는 거야.
아니야. 여기로 앉아야지, 그지.
곱자, 곱자.
고양이 주변에 너무
하겠지. 아, 졸라 신경 쓰네. 애매한 데라서 내가 한번 괜히 가가지고 거기를. 아.
옳지.
이상해.
그렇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 신나. 아이 신나.
아니 깜짝 놀랐어.
이거 먹을래?
안 돼, 그거는 너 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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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예! 예!
핸드폰 도둑이야.
내 핸드폰인 줄 알고.
이거 무친이만 포즈나 봐. 음, 역시 영아야.
이렇게 해야 되나?
저 이상해 요즘에.
어머머머.
그거 저 주세요 그걸로.
No, we can't.